안녕하세요, 치토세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4시에서 5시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 시간에 항상 제가 밥을 먹습니다. 점심시간엔 바쁘고 아침에 밥을 미리 먹고 나와도 점심시간이 지나면 금방 배가 고파지기 때문에 한 4시에서 6시 사이가 좀 한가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항상 밥을 챙겨 먹는 편이고, 사실 이게 가게 하면서 식사를 제대로 챙겨 먹기가 힘들어요. 예, 아마 장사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예 30분 정도 브레이크 타임을 갖고 아예 문을 닫고 편하게 밥을 먹습니다. 예, 새해 아마 영상을 처음 찍는 것 같은데 제대로 된 컨텐츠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늘 먹을 메뉴는 이 고기국수. 예. 아, 사장님이 엄청 많이 주셨어요. 고기국수고, 일단 면을 별로 엄청 좋아하진 않거든요, 제가. 근데 이거 예전에 한번 먹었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공깃밥. 요거는 이번에 담근 김장김치. 예. 그래서 뭐 30분 동안 마음 편하게 밥도 먹고, 2인분인 줄 알고 숟가락도 두 개 주셨네. 지금 엄청 많이 달라 그랬거든요. 이게 10,000원어치입니다, 여러분. 오늘 진짜 바빴어, 점심시간에도. 이게 국물이 갈비탕 국물하고 비슷한데 <clears throat> 약간 매콤하면서 좀 국물 맛이 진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고 항상 면을 다 먹고 난 다음에 저는 밥을 말아 먹습니다. 여기 고기국수라 그래서 그런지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아, 배고파, 씨. 오늘 첫 끼입니다. 이게 첫 끼자 마지막 끼가 될 것 같은데. 아, 뜨거워, 뜨거워. <coughs> 국물 별로 안 뜨거웠는데, 아, 면 겁나 뜨겁네. <coughs> 아우, 뒤질 뻔했네. 아, 어젯밤에도 치킨 먹고 잤거든요. 코리엔탈 깻잎 치킨. 면이 이거 우동면 같지는 않고 <clears throat> 이거 무슨 면이라 그래야 되지? 갈비탕에 면 말아먹는 느낌이야. 대신에 조금 얼큰하고 매콤한? <clears throat> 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콩나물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사장님이 맨날 이렇게 먹으니까 두 명이서 먹냐고. <laughs> 뜨거워, 뜨거워. 개인적으로 라면을 <clears throat> 면을 제일 맛있게 먹는 영화배우는 이병헌인 것 같아. 그 신세계에서 젓가락으로 요렇게 잡고 먹잖아요. 이렇게. 오, 되게 맛있게 먹더라고요. 약간 입에서 엄청 이렇게 필터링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고 약간 이런 제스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게 6,000원인데 <clears throat> 저는 10,000원어치 달라 그랬거든요. 6,000원치하고 10,000원어치는 정말 양이 하늘과 땅 차이예요. 진짜 10,000원어치가 엄청 많고. 면을 안 좋아하는 이유는 다 먹으면 배가 부른데 금방 배가 꺼져가지고 항상 이렇게 먹고 나면 집에 가서 삼겹살 12,000원어치 하고 쌈무하고 찌개 해서 그렇게 해서 또 먹거든요. 밤 11시 넘어서. 그리고 한 새벽 2시쯤에 자요. 가끔씩 밥 먹다가 여기 가게 문에 이제 식사 중입니다 라고 써서 붙이는데 그래도 이렇게 문을 막 두드리는 분들이 계셔. 날 부르면서. <clears throat> 근데 저는 그냥 모른 채 합니다. 이전에 <clears throat> 여기 사장님이 직화구이를 또 갖다 주셨어요. 파마산 치즈하고. 그래갖고 먹어보라고 시식했는데 양을 꽤 많이 주셔가지고 이것도 양이 엄청 많은데.
요즘 그 시골밥상 채널? 시골밥상 채널을 보고 있는데 되게 가족들이 화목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부러웠고 그 어떤 먹방보다 되게 보면서 힐링을 얻는 것 같아요. 저는 먹방 잘 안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나오는 딸 학생 이번에 간호학과 간다는데 진짜 잘 됐으면 좋겠고 어머니 아버지도 되게 순수하신 것 같아요. 영상 보면은 너무 좋아. 그런 분들이 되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억지스럽지 않고 주작도 안 하고. 저는 또 구독하고 있는 채널이 <clears throat> JM님, 아마 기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네, 되게 영상이 재밌고 짧고 테크 리뷰도 잘하시고, 그리고 또 구독한 유튜버가 가전주부님. 예, 가전주부님 아시죠? 안녕하세요. 핫한 최신 제품은 가전주부와 함께. 그리고 방구석 리뷰룸님. 예, 거의 대한민국에서 애플 제품을 가장 잘 쓰는 유튜버가 아닐까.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laughs> 비슷하지 않나? 그리고 이썸님 얼마 전에 100만 되셨더라고요. 아, 부러워. 아마 국내 테크 리뷰 하시는 유튜버분들 중에 최초 아닌가? 그죠? 사투리가 되게 매력있고 억양이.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되게 다들 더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기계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되게 유익한 정보를 주잖아요. 가리탕. 다음에 좀 더 매콤하게 해달라 그래야겠다. 아, 아까 직화구이를 진짜 존나 많이 먹었더니 배부르네.
그리고 좋은 게 제 가게 바로 건너편에서 장사를 하셔가지고 되게 뭐 면을 먹든 뭘 먹든 되게 뜨끈뜨끈한 상태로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뭐 이걸 협찬 뭐 이런 건 절대 아니고 뭐 2,000명 유튜버한테 뭐 협찬을 해줘. 누가 뭘 하지도 않았는데 나 혼자 씨부리기. 아, 밥 말아봅시다. 이렇게 테두리서 그래야 안 튀기거든요. 네, 이렇게 국물이 살짝 많은 것 같은데, 예전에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집에 학교 끝나고 집에 가면은 혼자 그 있죠, 피자나라 치킨공주 이런 데서 피자 한 마리, 아 피자 한 마리, 피자 한 판, 치킨 한 마리 이렇게 해서 혼자 다 먹었었어요. 그때 몸무게가 96kg까지인가 나왔었어요. 원래 수능 때는 둘 중에 하나잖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어떤 친구들은 살이 되게 빠지고 어떤 친구들은 살이 되게 찌고. 근데 이건 다 대학 가서 해결되더라고요. 이제 진짜 레알 갈비탕에 밥 말아먹는 그 옛날 결혼식장 느낌 나네, 맛이. 그리고 요즘 핫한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아세요? 귀멸의 칼날 얼마 전에 애니로 끝 다 봤거든요, 일기. 만화책 보고 애니 봤는데 와, 리얼 쌌어 진짜. 그 특히 전집중 호흡하고 칼에서 스킬 쓸 때 그 이펙트가 진짜 너무 멋있었어. 2020년도 올해 상반기에 극장판 개봉하는 거 아시죠? 개봉. 아마 우리나라에는 좀 늦게 할 것 같은데 그 무한열차 편 거기에 이제 염주 렌고쿠가 나오거든요. 맞나? 렌고쿠? 근데 아쉽게도 극장판에서 이제 만화책을 다 본 사람으로서 극장판에서 그 사람이 죽어요. 근데 주인공인 탄지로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 그거 보면서 울 것 같아. 거기서 또 제일 멋있었던 기술이 그 제니츠가 쓰는 번개의 호흡인가?
제 1형 그게 제일 멋있더라고. 검 여기서 이렇게 팍 치고 나가는 거. 그리고 히노카미 카구라? 응. 연무였나? 되게 멋있었고, 요 근래 봤던 애니메이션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왜 원피스를 이겼는지 알 것 같아요. 보루토도 매주 보고 있는데 너무 불만인 게 아마 공감할 거야. 나루토하고 사스케 너무 너프 시켜놨어. 그 콩 슈퍼션 만화책인가? 거기서 보면은 뭐 지겐하고 싸우는데 뭐 스사노 발차기 하니까 사스케 튕겨나가고, 나루토도 쿠라마 안에 있는데 나루토도 튕겨나가고, 그게 뭐야. 거의 스사노하고 미스와는 사기급인데 세계관에서 지겐을 너무 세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아니면은 나루토하고 사스케를 너무 너프 시켰거나. 나루토 땐 그나마 세게, 뭐 보루토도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은 하여튼 그 모모시키하고 싸웠을 때 빼고는 솔직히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이제 올해 기대되는 건 만화책처럼 이제 카라라는 조직과 싸운다는 거. 나루토는 눈깔 싸움, 보루토는 문신 싸움. 나는 나루토에서 아쉬웠던 게 그 <clears throat> 나뭇잎의 푸른맹수 가이, 그 캐릭터를 좀 보루토에서도 살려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더라고요. 유튜브에 많이 있잖아요, 영상. 마다라하고 싸운 거. 예, 팔문둔갑은 와 진짜 간지 존나 좋은, 얘 존나 진짜 멋있는 것 같아. 하치모둔갑. 밥도 거의 다 먹어가는데 보통은 시켜 먹거나 아니면은 포장을 해서 갖고 오거나 아니면 집에서 만들어 갖고 오는데, 집에서 만들어 갖고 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침에 존나 일찍 일어나가지고 별로 그럴 새가 없고 거의 포장 아니면 시킵니다. 이 동네에 오래 있어서 그런지 더 이상 맛집이 없어. 남들은 맛있다는데 나는 별로 맛이 없더라고.
인간적으로 7년 동안 한 가게에서 일했으면은 근처에 있는 식당 다 돌아다녀 봤을 거 아니에요. 지금 딱 현타가 올 시기예요. 공릉동을 떠야 되나? 새로운 맛집을 향해. 아, 좋다. 느낌 있네. 이게 30 넘어서 바뀐 게 밥 먹을 때 이런 국물 같은 거 먹을 때도 리액션이 엄청 소리를 많이 내. 막 국물 먹을 때 안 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낼 수밖에 없게. 진짜 아재 됐나봐, 아재. 올해는 좋은 일 진짜 많이 생겨야 되는데 나쁜 일도 안 생기고. 작년에는 연초부터 여자친구가 헤어지자 그래가지고 갑자기 진짜 겁나 잘해줬거든. 뭐 뜬금없이 웬 여자친구 얘기야 <laughs> 이럴 수도 있겠는데, 크리스마스 날 딱 만나가지고 2018년 12월 25일 날 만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교제를 했는데 막 엄청 지극정성이었어. 일하는 회사로 직접 만든 도너츠도 만들어서 갖다주고 샌드위치도 만들어서 갖다주고 데려다 달라고 그래서 지하철이 더 빠른 거리인데 일부러 차로 데려다주고. 근데 하루는 못 데려다 준다고 그러니까 서운해하더라고. 차로 가면은 왔다 갔다 1시간이에요. 근데 지하철로 가면은 15분이야. 심지어 집도 지하철역 앞이야. 어느 순간 나한테 헤어지자고 그러더라고. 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때 내가 구찌 가방 사달라 그랬을 때 사줬으면 안 헤어졌었을까? 근데 일단 구찌 가방을 사달라는 것 자체부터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그건 잘못된 거지. 살아있네. 하여튼 올해는 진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잘 되시길 바랄게요. 진짜 다 같이 파이팅 하자고 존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열심히 아둥바둥 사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 노력을 해야 뭔가 내가 얻는 게 있으니까 뭐 방구석에 앉아서 맨날 복권만 긁을 수는 없으니까 아, 좋다. 여러분, 전 이제 트름하는 건 매너가 아니지. 전 이제 조금만 쉬고 머리도 좀 자르고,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이제 일하러 가볼게요, 여러분. <laughs> 씨발 끼워 고기가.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eyond the Limit 식사 챙겨드세요.